오늘은 산딸기 따러 가고 있습니다. <laughs> 이 때가, 산딸기 때가 한 번밖에 없어서, 예, 오늘 주말이고 해서, 예, 아는 누님하고 산딸기 따러 왔어요. 예. 이 오늘 안 따면은 기회가 없어요. 예. 참석해야 되고, 뭐야, <clears throat> 우리 목청도 따야, 따야 되기 때문에, 예, 오늘 <laughs> 처음이자 마지막으로 올해 땁니다. 예. 거기 산딸기 따서 뭐 하시려고요? 아니, <laughs> 얼굴 안 나와요. 얼굴 안 나온다니까? 목소리, 목소리만 참조해요. 예. 목소리만 참조하라고. 예. 따, 따, 딸기 따서 뭐 하시려고 그러지? 예. 예, 먹으려고요? 어, 어떡해. 재밌지, 일단, 그리고. 어, 그치. 유튜브밖에 안 나오니까. 예? 내 멘트고, 다른 거, 신선한 거. <laughs> 마트에서 잘 안 팔죠, 산딸기가. 예? 예? 아, 재배도 하지만은 잘 팔지도 않아요. 예. 산딸기 자체를 안 팔아, 그죠? 예. 예. 어, 음, 산딸기랑 오디 따로, 예, 지금 가고 있습니다. 예. 가서 또 영상 올릴게요. 야, 올해도 산딸기가, 와, 여기 나만 아는 자리인데, 산딸기 봐. 대단합니다. 산딸기. 이게 나만의 구황자리인데, 이거 진짜 이번에 올해 진짜 크게 많이 열렸네. 엄청나네요, 지금. 산딸기가. 와, 대박이다, 대박. 아주 잘 익었다. 와, 산딸기 대박입니다. 와, 아파. 진짜 잘 익었네. 이야, 이게 진짜 대박 자리입니다, 산딸기. 이야, 산딸기. 야, 진짜 좋다, 산딸기. 와, 다 따면 엄청 많겠네. 와, 대박입니다, 산딸기. 저 밑에까지. 와, 한 십 킬로그램 나올 것 같은데. 아, 산딸기 담을 통이에요. 여기다가 다섯 개 다 채워갖고 가야겠다. 응. 산딸기를 와, 산딸기 천국이야, 천국 완전. 이런 데가 없어. 와, 오디나무도 많고, 오디나무도, 야, 오디도 대박입니다. 오디. 오디도 이게 토종 오디라 달아요. 슈퍼 오디는 안 단데, 예. 이 토종 오디라, 오디라서 엄청 달아요, 이게. 아, 예, 오디입니다. 예. 오디도 최고야. 빨리 와요. 이렇게 끄뭇끄뭇거리세요. 예? 그하고 문 닫아야 돼. 벌레 들어와. 예. 서울 강남에서 어디 따라왔어요, 이분들. 예. 강남 패션입니다. 강남 패션. 모자 보소. 아. <laughs> 빨리 와요. 딸기 대박이야, 대박. 이거는, 어, 이렇게 딸 수가 없어요. 예? 일로 왔나? 이렇게 말할 수가 없어. 한 딸기. 어.
오, 진짜 엄청 많다. 아, 장, 장갑 안 갖고 왔다.
빨리. 장갑 내가 줄게. 응. 이따 빨리 와봐. 한 딸기 신한테 절해, 빨리. 절하고 따야지.
와!
이렇게 많이 딸려면. <laughs> 진짜 많어.
엄청 많다.
한 딸기 신한테 절해, 빨리.
저래? 이렇게?
예, 예.
저래?
절하고 따야지.
그런 게 어딨어?
그럼. 따야 된다니까. 여기 절을 하고 따야 많이 따.
아, 그래?
응, 빨리.
아, 싫어.
응. 한 번만 하면 돼, 한 번만. 막 절해요. 그치? 예. 아, 한 딸기 신한테 많이 따게 해달라고. 와, 그치? 착하네. 그러면 많이 따게 해줄 거야. 됐어. 잠깐, <laughs> 땁시다, 이제. 예.
이런 걸 또
따봅시다. 자, 산딸기를 지금 부지런히 따고 있는데, 이게 만원쿨이. 야, 장난 아니네. 이게 만원쿨인데, 와, 정말 대단하네. 막 가을에 캐러 와야 되는데. 예? 가을에 이거 캐서 캐러 와야겠어요, 말을.
어, 여기로?
만원쿨이 지금 <laughs> 하나, 둘, 셋, 네 개, 다섯 개.
아, 넝쿨.
와, 이거 만원쿨 대물이다, 대물, 이거. 마, 참마, 삼마.
나도 이거
예. 삼마 넝쿨. 와, 씨.
아침에 일어나서 빈속에 가, 먹는 거야.
어.
와, 엄청나요. 마도 그렇고, 산딸기도 그렇고. 아, 많다, 많아. 좀 덥다. 아, 땀난다.
진짜 우리 때문에 고생하네.
아, 우후.
아, 따가!
술, 아유, 조심하세요. 예?
응.
조심하세요.
조심해요.
예. 그 뭐야, 안 다치진 않았죠?
지나 하려고.
예. 안 다치진 않았죠?
자꾸 볼까요?
예.
떼는 건지.
예. <laughs> 아니, 그, 많이, 여기 뭐야, 그, 그잖아, 옛날에 그 있잖아요.
대답하기 애매하고.
그, 그 패러디. 그, 아, 안 다치진 않았지? <laughs> 와. 거기 딸 거 없으면 일로 넘어오세요.
응, 넘어가야 돼.
아, 마 대단합니다. 예. 와, 미쳤다. 어, 미쳤어, 뭐야. 여기, 잠깐만. 숨어, 숨어. 숨어. 숨어, 숨어. 아, 숨어, 빨리. 산딸기 지금 여기 못 따게 지금 하잖아. 저 아저씨가. 환경 감시단이. <laughs> 웃어? 이 상황에서 지금. 숨어, 숨어. 온다, 씨. 산딸기. 산딸기. 통 갈았어요? 와, 두 개째. 아, 저는 안 찍어요. 산딸기 찍으려고. <laughs> 저, 저, 이 새끼 봐라. 음, 싸가지 없게 유하네. 응? 환경 감시단? 야! 와, 산딸기 색 진짜 곱다.
음, 너무 이쁘다.
아, 너무 곱고. 야, 진짜 끝내준다.
차 만나서 고마워, 고마워.
산딸기. 산딸기. 이게 마예요. 이게 마줄기예요, 누나.
아, 덩쿨, 덩쿨로 이렇게 가는 건가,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예, 이게 마예요. 이게 마줄기예요. 예.
아, 우와, 엄청 많은데?
예, 산마. 마켓 한번 볼까, 나중에?
어.
마가 좋잖아요. 근데 가을에 캐야 돼.
가을?
예.
오자.
마는 가을에 캐야 돼요.
오자, 오자.
예. 마 구황자리.
계단을 좀 사와야 되나?
산딸기 구황자리, 마 구황자리.
음.
예. 어우, 좋다.
음.
이걸로, 이걸로 세, 네 통씩은. 야, 오디나무가 이거 한 이백 년 된 것 같아. 아, 이거 털어야지. 어디 털어자, 어디를. 올라가세요. 올라가서 밟어. 와. 야, 이거 진짜 맛있는 오디인데, 이거. 음. 아. 음, 그거 밟으면 돼. 벌써 막 떨어진다, 막. 겁나 떨어지네. 와. 와. 나 씨발, 나, 마, 맞아, 막. 아. 나 맞아, 막. 야, 대단하다. 야.
자, 포즈. 산딸기 들고 포즈. 누나, 잘 보이게. 아, 잘 보이게. 어. 산딸기 들고 포즈. 하나, 둘, 셋. 한 번 더. 하나, <laughs> 둘, 하나, 둘, 셋. 아, 동영상이었네.
아, 정말.
아, 어쩌지? 동영상이었어. 그러면은, 아, 상관없어.
다시, 다시.
동영상 멈춰한 다음에 캡처하면 돼.
캡처해서 보잖아.
캡처하면 돼. 여러 가지, 여러 가지 모양으로 캡처하면 돼. 그지? 이게 좋아요.
음.
야, 음, 좋네요.
딸기가. 음. 동영상 찍으니까 말을 못하겠네. 야.
일단은, 너무 꽉 찼다, 거의.
산딸기 심어.
응?
<laughs> 응. 재밌어.
산딸기 심어.
누나, 선물. 선물. 아, 아 해봐. 아.
음.
<laughs> 맛있어요? 예? 맛있어? 예? 여기요. 이거는 한 입에 쏙. 다 한 번에 넣으셔야 돼. 내 선물이니까. 한 번에. 먹어도 돼. 빨리.